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리더 중 한 명이자 성경 속 가장 드라마틱하고 다면적인 인물 중 하나인 다윗의 생애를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영웅담을 넘어 인간의 연약함과 신의 전능한 섭리가 어떻게 교차하며 한 인물을 형성하고 이끌어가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다윗은 기원전 1030년경에 태어나 기원전 970년경까지 약 40년간 이스라엘의 제2대 왕으로 군림했습니다. 그의 생애는 구약성경, 특히 사무엘상, 사무엘하, 역대상, 그리고 주옥 같은 시편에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으며 유대교와 기독교 모두에서 깊은 영적 의미를 지닌 그야말로 경외받는 인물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생애를 단순히 연대기적으로 나열하는 것을 넘어 역사적, 신학적, 고고학적 관점에서 다각도로 조명하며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그의 메시지와 영원한 교훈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의 삶의 궤적은 신앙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심오한 울림을 전해줄 것입니다. 다윗은 유다지파에 속한 이새의 8 아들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초기 생애는 베들레헴의 목가적인 푸른 초원에서 양떼를 돌보는 평범한 목동의 삶이었습니다. 비록 당시 사회에서 보잘것없다고 여겨지던 목동의 신분이었지만 그는 남다른 용기와 확고한 책임감, 그리고 타고난 음악적 재능을 지녔습니다. 성경은 그가 수금을 연주하며 마음속 깊이 우러나오는 찬양으로 하나님을 경배했고 그 아름다운 음악은 사울 왕을 괴롭히던 악령을 쫓아내고 그의 마음을 평온하게 할 정도로 강력한 영적인 힘을 지니고 있었다고 전합니다. 이러한 그의 특출난 재능과 순수한 마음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 겸손하고 때로는 과감한 소년 목동은 하나님의 특별한 눈에 띄어 이스라엘의 다음 왕으로 지명되는 그야말로 상상하기 어려운 놀라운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새의 집을 찾아왔을 때 그는 이새의 장성한 아들들을 차례로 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 중 아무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외모와 능력이 뛰어난 아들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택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마침내 가장 어리고 미숙해 보였던 막내 다윗이 양떼를 돌보다 불려왔을 때 사무엘은 즉시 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이 신성한 순간부터 다윗은 더 이상 평범한 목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받은 자로서 이스라엘의 미래를 짊어질 막중한 준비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극적인 장면은 인간적인 기준, 즉 혈통이나 외모, 사회적 지위가 아닌 오직 마음의 중심과 순수함을 보시는 하나님의 깊은 선택 기준을 명확히 보여주는 감동적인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이름이 이스라엘 전역에 울려 퍼지게 되고 그를 영웅의 반열에 올려놓은 결정적인 사건은 바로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과의 담대한 대결이었습니다.
당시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양 진영이 대치하고 있었을 때 압도적인 덩치와 무력을 자랑하던 골리앗은 매일같이 이스라엘 군사들을 조롱하며 1대1 대결을 신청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거대한 위압감과 엄청난 힘 앞에 그 누구도 감히 그에게 맞서 싸우려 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사기가 저하되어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이때 형들에게 양식을 배달하기 위해 전장에 오게 된 어린 다윗은 이 참담한 상황을 보고 의분과 분노를 금치 못하며 자신이 직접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나섭니다. 사울 왕과 모든 병사들은 어린 다윗을 만류하며 걱정했지만 다윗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겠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싸우겠다고 담대히 선언합니다. 그는 당당하게 갑옷도 칼도 없이 오직 매끄러운 강, 돌 5개와 목동의 물매 하나만을 들고 거대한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고 신속한 물매질로 골리앗의 이마를 명중시켜 그를 쓰러뜨린 후 그의 칼을 빼앗아 그의 목을 베어 승리하는 기적을 연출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약자가 강자를 물리친 물리적인 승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감히 하나님을 모독하며 대적하는 사악한 세력에 맞선 영적인 전쟁에서의 위대한 승리였으며 인간적으로 볼 때 가장 약해 보이는 자를 통해 가장 강해 보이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극적으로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이 압도적인 승리로 다윗은 순식간에 이스라엘의 국민적 영웅이 되었고 그의 명성은 파도처럼 순식간에 온 백성에게 퍼져나갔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백성들의 열렬한 찬양과 환호는 안타깝게도 사울 왕의 마음에 깊은 질투심에 불을 지르는 비극적인 계기가 됩니다. 백성들의 사랑과 존경이 자신을 향하지 않고 어린 다윗에게로 향하자 사울은 다윗을 제거하려는 강박적인 시기와 편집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한때 자신의 충성스러운 신하이던 다윗을 자신의 딸과 결혼시켜 사위를 삼으려 했던 그였지만 이제는 끈질기게 추격하며 죽이려 드는 잔인한 폭군으로 변모합니다. 다윗은 이때부터 수년간 사울을 피해 광야와 동굴을 떠도는 비참하고 고단한 도망자의 신세가 됩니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그리고 놀랍게도 다윗은 사울을 죽일 기회가 여러 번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내 손으로 해할 수 없다며 사울에게 결코 손대지 않았습니다. 이는 다윗이 단순히 권력만을 쫓는 야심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그 어떤 인간적인 욕망보다 더 존중하는 깊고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는 자신의 때가 오기를 기다리며 인내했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믿었습니다.
결국 사울이 블레셋과의 길보아 전투에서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 후 다윗은 유다 지파의 왕으로 헤브론에서 추대됩니다. 그리고 7년 반 뒤 비로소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그를 이스라엘 전체에 통일된 왕국의 왕으로 인정하며 다윗은 명실상부한 왕좌에 오르게 됩니다. 그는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고 이 도시를 이스라엘의 정치적, 종교적, 문화적 중심지로 발전시킵니다. 그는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장소로 만들려 했으며 나아가 하나님을 위한 웅장한 성전 건축을 원대한 계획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성전 건축은 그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 최종적으로 이루어졌지만 다윗의 이러한 깊은 신앙심과 비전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헤아릴 수 없는 큰 영감과 민족적 자부심을 심어주었습니다. 그의 통치 아래 이스라엘은 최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다윗의 생애는 영광스러운 승리와 눈부신 성공만으로 채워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연약함과 치명적인 과오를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그의 생애에서 가장 어둡고 비극적인 사건이자 가장 큰 실수는 바로 밧세바와의 간음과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교활하게 살해한 사건입니다. 평화로운 어느 날 저녁 다윗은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우연히 목욕하는 아름다운 여인 밧세바를 보고 마음에 깊이 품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왕권을 남용하여 그녀를 궁으로 불러 동침하고 그 결과 밧세바는 임신하게 됩니다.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다윗은 전쟁터에서 충성스럽게 싸우고 있던 우리아를 불러내어 밧세바와 동침하게 함으로써 아이의 아버지가 우리아인 것처럼 꾸미려 했으나 충성스럽고 강직한 우리아는 전장에서 고생하는 동료들을 생각하며 이를 완강히 거부합니다. 결국 다윗은 자신의 죄가 드러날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가장 비열하고 잔인한 방법으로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전선에 보내어 죽게 만듭니다. 이 사건은 다윗의 왕으로서의 절대적인 권력 남용과 인간적인 욕망, 그리고 죄가 얼마나 파괴적이고 잔혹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 다윗은 자신의 가정에 큰 불행의 씨앗을 뿌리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죄를 준엄하게 책망하셨고, 나단 선지자의 비유를 듣고 자신의 죄를 깨달은 다윗은 깊은 절망 속에서 자신의 죄를 통렬하게 회개하며 하나님의 용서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통회했으며 그 결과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인간의 뿌리 깊은 죄성과 동시에 조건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동시에 보여주는 중요한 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윗의 진정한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모범적인 사례로 수많은 신앙인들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그의 리더십 연구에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다윗은 강력한 통솔력과 탁월한 전략으로 이스라엘 12지파를 효과적으로 통합하고 주변 국가들을 차례로 제압하여 이스라엘의 영토를 역사상 가장 넓게 확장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군사 지도자이자 현명한 정치가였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실수와 고통, 그리고 번민을 겪는 지극히 인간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완벽함이나 무결성에 있지 않고 오히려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실수를 겸허히 인정하고 진정으로 회개하며 다시 일어서는 끈기와 신념의 과정 속에서 빛을 발합니다. 이는 현대사회의 수많은 리더들에게도 많은 통찰과 깊은 교훈을 줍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리더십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다윗의 말년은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 또다시 큰 시련과 고통을 겪습니다. 자신이 사랑하고 아꼈던 아들 압살롬이 자신을 대적하여 왕위를 찬탈하려 했을 때 다윗은 또다시 피난길에 오르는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 반란으로 인해 다윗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잃는 비극을 맞이하며 헤아릴 수 없는 큰 슬픔과 비통함에 잠깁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 대신 죽었더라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라는 그의 처절한 통곡은 아버지가 겪는 비통함과 상실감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다윗의 화려한 왕정 뒤에 드리워진 어두운 가정사의 그림자를 보여주며 그의 인간적인 고뇌와 심리적 갈등, 그리고 왕으로서의 책임과 아버지로서의 사랑 사이에서 겪는 내면의 갈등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이처럼 다윗의 생애는 영광스러운 성공과 비극적인 실패, 눈부신 승리와 쓰라린 고통, 확고한 신앙과 치명적인 죄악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한편의 거대한 드라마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깨달음, 그리고 심오한 교훈을 줍니다. 오늘날 다윗에 대한 학술적 연구는 역사적 고증을 통해 그의 실제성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텔단 비문과 같은 결정적인 고고학적 증거들은 성경 속에 기록된 다윗 왕조가 단순히 신화나 전설이 아닌 실제 역사에 기반을 둔 실존하는 것이었음을 강력하게 뒷받침합니다. 물론 초기 왕정시대의 고고학적 자료는 아직 제한적이지만 계속되는 꾸준한 발굴과 연구는 다윗 시대의 베일에 쌓인 역사를 점차적으로 벗겨줄 것입니다. 또한 신학적 관점에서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요한 모형으로 깊이 해석됩니다. 그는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올 것이라는 구약의 예언의 중심에 서 있으며 왕으로서, 때로는 고통받는 자로서, 그리고 백성을 정의롭게 다스리는 자로서 예수님의 미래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인간의 깊은 연약함 속에서도 놀랍도록 역사하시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무한한 은혜를 가장 잘 보여주는 탁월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다윗의 생애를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핵심적인 교훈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선택과 섭리는 인간의 겉모습이나 배경, 사회적 지위가 아닌 오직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아무리 강력하고 거대한 적이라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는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며 믿음으로 나아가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 인간은 누구나 실수하고 죄를 지을 수 있는 불완전한 존재이지만 진심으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용서와 무한한 은혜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넷째, 진정한 리더십은 인간적인 완벽함이나 무결점에 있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약점을 겸손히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하며 백성을 사랑으로 섬기는 겸손함과 섬김의 정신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나 고대의 전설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날 혼돈과 고뇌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강력하고 유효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살아있는 교훈의 보고입니다. 그의 불굴의 용기, 흔들림 없는 믿음, 그리고 인간적인 고뇌와 번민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립니다. 다윗의 생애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공의, 그리고 동시에 인간의 한계와 가능성을 동시에 발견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한 의미와 영원한 목적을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생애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가 여러분 각자에게도 깊은 영감과 소중한 통찰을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